많이 들었고 사실 그 라타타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까 부르셨던 곡.
아, 네네.
예, 뭔가 그 좀 공감도 많이 되고 좀 뭔가 그 슬픔이 되게 올라온 것 같아서 되게 좋게 들었고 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저희가 이제 오늘 저희 셋이 공연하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어, 서로 노래를 한 번씩 바꿔서 한 소절씩 좀 불러드리면 어떨까 해서 좀 또 즐겨 듣는 노래들 중에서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여- 그 상대방 노래를.
음.
예, 예.
저는 제 노래를 누군가 불러주는 게 처음이에요.
음,
네, 아무도 도전하지 않아가지고.
어, 맞아요.
어렵거든요. 네, 어려워요.
소리로 혼내시잖아요.
피차 일반이시잖아요, 지금 다.
그러니까요. 소리로 혼내셔가지고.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음. <laughs>
<laughs> 근데 저는 그 <clears throat> 단순히 이제 곡을 뭔가 바꿔 부르기도 전에 저희 이제 뭐 재만이 형 팬, 광석이 팬, 제 팬분들 오셨잖아요.
네.
뭔가 되게 추천하고 싶은 아티스트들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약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뭔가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서 뭔가 더 들어보실 만한 곡, 오늘 안타깝게도 뭐 setlist에 못 들어왔지만 저는 재만이 형 노래 중에 어, 피어나 되게 좋아하고요.
어, 진짜. 어, 어,
네, Loser도 좋아하고요. 서클이란 곡도 되게 좋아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뭔가 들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광석이는 사실 아직 발매한 곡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네, 지금 나와 있는 곡에서는 이제 홈이라는 곡이 있는데
맞습니다.
음.
제가 좋아해요. 그 제가 썼거든요.
본인이 쓰셨어요.
그래서 <laughs> 그 뭐 그렇다기보다 뭔가 써놓고도 광석이가 더 잘 살린 노래라고 제가 쓸라 하다가 광석이가 더 되게 와일드하게 앞으로 불러줄 노래긴 한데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네.
저도 홈 되게 자주 들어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사실 준혁이 형 곡 중에 저는 라타타도 오늘 불러드렸는데 라타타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블립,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립이란 곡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좀 뭔가 울부짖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 노래에 약간 좀 절규하는 느낌이 있는데 준혁이 형 목소리로 그렇게 노래를 부르니까 어, 어, 저 사람 저 사람 되게 여린데 <laughs> 어, 어떻게 얼마나 힘들었으면 막 저렇게 노래를 부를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 블립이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고 형님 곡은 전 진짜 Day Off
음,
아, 예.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들을 때마다 막 귀가 간질거려가지고 막 아,
<laughs> 계속 <laughs> 제가 한번
계속 간질거리나 보다.
가려워요. 너무. 아, 아, 좋아하면 가려워지거든요.
긁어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한 소절씩 좀, 좀 불러볼까요?
네. 좋아요.
누- 어떤 분부터 볼까요?
광석이부터 하시죠.
막내부터 할까요?
네.
목 진짜 특이하게 풀죠. 목 진짜 특이하게 풀어요.
네, Believe 한번 해보게, 해볼게요.
아, 아.
처음이었어. 지금 이 순간 내 시간은 멈춘 듯했어. 우연이라기에 운명처럼 나타나 내 모든 게 달라졌어. 지쳐 지겨워질 만큼 떠올려 널. 아프고 아플 때도 오직 너. 네가 없는 찰나의 시간도 견딜 수 없을 것 같아 힘들어. 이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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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없이 난 nothing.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난 너만 찾게 돼. 나의 세상 가득히 넘쳐 흐를 만큼 차서 나는 어떻게 이렇게 난 네가 필요해. 어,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어, 정말 노래 왜 이렇게 어렵게 쓰셨어요?
욕, 욕하려는 거.
아니 근데 되게 느낌이 다르. 그러니까 뭔가 준혁이가 불렀을 때는 뭔가 이런 순애보 뭔가 청년의 순수한 마음을 뭔가 담아서 노래하는 것 같은데 또 광석이 부르니까 되게 이렇게 <laughs> 담배 한 대 담배 한 대 피면서 뭔가 그
음. 음, 음.
아,
여자친구를 그리는 그런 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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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공허함.
그런 느낌이 어, 어, 어.
한숨, 한숨 팍 내뱉고. 네,
어, 진짜 좋다.
너무 색다른 예, 색다른 느낌이 너무 좋, 좋은데?
어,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예.
묘사가 너무 좋네요.
예, 예, 뭔가 이렇게 진한 그런 느낌이.
아, 진한 느낌이.
예, 진한 느낌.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오, 네. 저는 음, 그 광석이 노래 중에 아, 그 스웨덴 세탁소 피처링한 내 유일한 슬픔으로라는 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다 괜찮아질 건가 봐. 잊어버릴 건가 봐. 다 시간이 지난다고 내게 네가 흐려지면 안 되잖아. 내 유일한 슬픔으로 남아줘요. 끝없이 자란 나를 뒤덮어 잠에 드는 매일 지독한 악몽으로 와 잠시도 잊을 수 없게 감히 외면할 수조차 없게 그렇게라도 와줘요.
어. 어. 어.
어, 너무 색다르네요.
중간에 가사 틀릴 뻔해가지고 좀 쫄았어요. <laughs> 아, 근데 저 이 노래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 오늘 사실 월-, 그 오면서 들었거든요. 오면서 들었는데
음.
음.
가사도 너무 슬프고 이 약간 그, 그 꾹 이렇게 뭔가 삼키는 듯한 그
꾹꾹 눌러
어, 맞아요.
느낌이, 응, 노래 너무 좋아가지고
담은 그런 곡이라 네, 노래 좋습니다.
네, 들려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준혁님 이제.
저군요.
네.
저는 저는 재만이 형 노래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Day Off 제가 한번 읊조려 보겠습니다.
가만히 누워있어 잠들지 못하는 나의 밤에 No way, there's no way. 시간은 흐르고 있고 무거워진 몸은 또 하루를 삼키네. 애써 얼마나 더 내가 어떻게 더 뭘 해야 하는지 숨고 싶어 매일을 또 매일을 아마는 내일도 No changes 숨 쉬어지지 않아. 날 쉬게 해줄 또 다른 내일이 오 매일이 어려워 내게 매일이 밤이 깊어지네. 이대로 나도 Day.
어, 진짜 어려워. <laughs> 어, 진짜 어려워. 네, 네.
맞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 뭔가 그 들으면서 생각한 게 어떻게, 그러니까 저 제 Day Off는 사실 막 그냥 골방에서 막 힘들어하고 막, 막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나 아, 어떡하지? 막 내일 어떡하지? 이런 느낌인데 되게 천국에서 부르는 것 같은, 뭔가 천사가 읊조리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홀리했어요.
아우, 그 과찬이십니다.
그 중간에 악마가 방해하긴 했는데,
맞아요. 악마가
그러니까 이겨
예,
방해했어요.
이겨냈어요.
아, 예, 이겨냈어요. <laughs> 예, 예, 너무 아름, 아름답게 불러줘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지.
<laughs> 이겨냈어요. 어딜 아 너무 조심 조심스러워서
어, 예.
노래가 굉장히 어려운 곡이네요.
이거 진짜 한번 불러보세요.
어, 너무 좋았어요.
노래방에서.
<laughs> 진짜 어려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이 노래가 가성이랑 진성이 뭐 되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막 고 싶어 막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가성을 다 진성으로 내버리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더 그 높은 음을 어떻게, 아, 아무튼 잘 들었습니다.
예, 열심히 싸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네, 어.
감사해요.